예, 앞으로 벌고 뒤로 까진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 말 그런 말이 하나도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그 건전지 들어가고 뭐 이게 전기 제품 이런 제품을 제가 온라인 쇼핑몰 할 때 아예 취급도 안 했습니다. 근데 지금 정든팜의 이 건강식품 판매에서는 반품보다는 재구매율이 굉장히 많죠. 적극적으로 해야 할 것들이 있고, 아, 가장 기본적인 요것도 안 해놔가지고 반품 배송비를 막 이게 돈을 많이 아, 지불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 오늘 반품에 대한 모든 걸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상품 소싱할 때 에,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옛날에 이제 삼십에서 마흔 살까지, 에, 서른 살에서 마흔 살까지는 그 인터넷 쇼핑몰을 했어요. 금연초 팔고 뭐 인디모, 난다모, 방송에서 이 티비 홈쇼핑 에, 그때가 막 최초 시작 막 나오면 그냥 불티나게 판매했던 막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음, 이때 반품에 대한 부분을 어, 정립을 제가 잘했어야 하는데, 제가 하나 실패해 본 것이 딱 하나 있습니다. 애들 장난감이었어요. 애들 장난감. 그걸 이제 에, 에, 사입을 해왔다 이겁니다. 아, 잔뜩 해왔죠. 어? 근데 그때는 뭐 위탁판매 이런 것이 없으니까 잔뜩 해왔는데, 아, 잘 팔았어요. 막 불티나게 팔았어. 근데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니까 어, 이게 어, 고장났다고 저한테 이제 요청이 오는 거예요. 어, 고쳐, 이거 반품이 들어오면은, 아, 반품을 이렇게 처리를 해줘야 하잖아요. 근데 이 회사가 부드러워버린 게 없어졌어. 이 회사는 아마 저 위에도 많은 사람들한테 팔았는데 반품 들어와가지고, 아, 부도가 난 것 같, 아, 그런 것 같습니다. 하여간에 그 많은 부분을, 아, 건전지 이렇게, 이게 동그란 거, 이게 큰 거, 이거 두 개 들어가는 거였는데, 하여간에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 에, 제 얘기, 이 정든팜 얘기보다도, 어, 먼저, 어, 한번 그 상품 소싱할 때 꼭 주의할 점은, 어, 건전지 들어가는 건 무조건, 아, 회사가 좋은가, 반품이 가능한가, 그리고, 아, 가급적이면 손 안 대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가 아닌 이상. 예. 반품 부분이, 아, 건전지 들어가는 부분, 이 부분은 나올 수밖에 없어요. 큰 마진 없다. 근데 건전지 들어가는 거의 대부분이 또 가격이 바뀌어요. 마진도 바꿔고. 컴퓨터, 컴퓨터 부분들 막 이거 뭐 마진 바꿔잖아요. 아, 전문가들이 그거 소비하는 계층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팔고 있, 팔려고 하는 것은 이제 건강식품이라 이겁니다. 건강식품. 건강식품에는 이 가격 등락폭이 굉장히 커요. 어? 저 요즘 잘 나가는 산양유 단백질 이백 그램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모른다 이겁니다. 소비자도 잘 몰라요, 이건. 그래서 가격폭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가격이, 그러니까 웹캠이라면은, 아, 만 원대 후반에서는, 아, 좀 현찮아. 해상도 약해. 그리고 한 삼만 원 중반대면은, 아, 제품 그냥 그런 대로 그냥 무난해. 한 칠만 원대 이상에서는, 아, 제품 괜찮아. 이 정도의 이제 가격이 가늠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라면이 얼마인지는 아잖아요. 아, 한 봉에, 어, 뭐 신라면 같은 경우 뭐, 어, 뭐, 아, 삼백, 사백 원? 사백 원 정도. 아니, 그러니까 뭐 비싸봐야 아마 한 오백 원. 뭐 이렇게 이제 가격이 가늠되어지는 부분이 있다 이겁니다. 마스크 부분은 딱 얼마. 어? 이런 부분이 가늠, 가늠하는 부분에서는 가격 등락폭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판매하는데. 근데 이제 건강식품은 다르죠. 네? 여기에 이제, 여기에 특별한 아주 그 메이크도 없다 이겁니다. 티비 하면 삼성, 엘지 막 이렇게 나오지만은, 아, 건강식품, 산양유 단백질에서 메이크를 막 따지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팔 것인가 해서, 어, 어, 유튜브하고 블로그에서 충분히 얘기를 하는, 이건 공감만 이끌어내면은 이 팔리는 시장이 이 시장입니다. 건강식품. 요거 이제 반품 얘기, 어, 어, 이제 저 그거 그런 얘기들은 유튜브에서 정든팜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여러 가지 제가 여러 가지 얘기를 진짜 다 합니다. 또 지금도 전체적으로 얘기 하나하나를 풀어나가려면 지금 영상 막 이틀에 하나씩 지금 뽑아내는데, 이 아이템 지금 뭐 무한 무궁, 무, 무궁무진해요. 여러분들 시간을 많이 다 못 뺏어서 이제 그런 부분인데, 요게 이제 점차적으로 그 부분을 다 얘기를 하, 할 겁니다. 상품 소싱하는 방법, 키워드 잡는 방법, 오십 글자 내에 아, 키워드 잡는 방법, 이런 부분 다 얘기할 건데, 앞으로 벌고 뒤로 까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손해나지 않는 부분을 먼저, 어, 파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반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얘기가 뭐 중간중간에 이렇게, 어, 빠지더라도, 어, 그 부분 뭐 이해를 해주시고 반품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먹는 부분도 산양유 단백질, 뭐 여주, 뭐 새싹보리 분말, 이거, 이거 먹어서 효과 효능보다도, 어, 부작용에 먼저, 어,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효과 효능은 원래 식품에는 붙일 수가 전혀 없습니다. 어, 또 착각하지 마시고, 이건 누차 영상에서 얘기를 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황 같은 건 뜨거운 성질, 울금은 차가운 성질. 그러니까 사람마다 체질이 있지 않습니까? 몸이 뜨거운 사람은 울금 먹어야 하고, 몸이 차가운 사람은 강황을 먹어야 합니다. 똑같은 성질에 똑같은 부분을 얻을 때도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이제 다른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먹는가가 더 중요하고, 어, 건강식품에서 이제 반품 얘기를 본격적으로 할 건데, 에, 반품에는 기본 요건이 있습니다. 에? 누가 잘못을 했는가, 이 부분을 봐야 합니다. 근데 이제 뭐 요즘 그 막 이 쇼핑 공간에서 아유, 소비자가 너무 갑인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이게 판매자 입장에서도 좀 그런데 약간의 뭐, 어? 어, 뭐 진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데도 뭐 이제 이런 부분이 있죠. 근데 식품에서 특히 주의해야 할 반품 요건이 있다 이겁니다. 예? 그건 맛과 색이에요. 색. 맛과 색. 맛과 색은 이게 참 판단 기준이 애매모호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공산품이라면 딱 똑같이 이렇게 찍어내지만은 식품은 색깔이 다를 수 있어요. 자, 여주 분말이라고 했을 때 이걸 얼마만큼 말려서 갈아냈느냐에 따라 가지고 색깔이 연하기도 하고 진하기도 합니다. 새싹보리 분말, 아, 이, 이 새싹보리 분말은 건조 형태에 따라 가지고 색깔이 다를 수 있어요. 완전히 막 초록색이 나오기도 하고, 막, 에, 어, 하물며 뭐 수경재배한 저, 어, 뿌리까지 갈아내면 하얀색에 가깝죠. 이렇게 색이 다, 다른, 다른 겁니다. 근데 내가 종전에 먹었던 부분하고 색깔이 다르면, 어, 이거 반품 요건이 됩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은 상세 페이지다 꼭 넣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부분은 맛과, 그러니까 식품에서는 맛과 색에 대한 부분은 꼭 그 부분을 언지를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단순 변심하는 경우가 있어요. 단순 변심. 그냥 아무, 그냥 주문했는데 생각이 바뀔 수 있잖아요. 아니면 더 싼 데를 찾았다든가. 단순 변심인 경우에는 고객이 잘못한 거잖아요. 어떤 분들은 이제, 근데 이제 막무가내인 분들이 있어요. 단순 변심인데 오는 택배비만 <laughs> 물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 거기서 보내준 거 아니냐? 무료 배송 아니었냐? 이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무료 배송 아니었냐? 무료 배송인데 받았는데, 어, 그러니까 이게 상식적으로 구분을 어, 질 수 없는 그런 분들과 접하는 공간이 이 쇼핑 공간이다, 이거. 그분들 어떻게 설득하겠어요? 이거 법대로 해. 응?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꼭 알기, 그러니까 진짜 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상세 페이지만 보더라도 이 부분에서 어, 어, 걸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을 다 여기다 적어줘야 합니다.
그 단순 변심 시 왕복 택배료 구매자 부담, 이 부분을 반품 조건에다 꼭 이걸 어, 적어서 넣어줘야 합니다. 물론 상세 페이지에도 나올 수 있지만 그걸 그 부분에 또 넣, 넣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넣어 주셔야 하고, 그리고 많은 분들 위탁 판매하는 분들 있죠. 어? 저희 제가 이제 정든팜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저희 저희한테 위탁 판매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도매 사이트에서 물건을 어, 그냥 위탁 판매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근데 상품 올리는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쿠팡 이런 데다 올릴 때 주소지를 본인 <laughs> 주소를 낸다 이겁니다. 자기 사업자 주소를 넣어요. 네? 자기가 배송할 거 아니면 자기 주소를 넣으면 안 됩니다. 배송지 주소는 그, 그 부분을, 그러니까 저희 상품만 취급한다면 정든팜 하단에 있는 어, 그 주소를 넣어 주셔야죠. 그리고 여러 가지 상품을 판매하는 곳이다. 그러면 상세 페이지에다 그 부분을 꼭 명시를 해줘야 합니다. 예? 그냥 단순, 그냥 보내주, 그냥 보내주시면 저희가 반품 처리가 안 됩니다. 꼭 먼저 연락을 해서 어, 반품 처리를 어, 합의를 본 다음에 이제 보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그, 어, 옥션, 이제 오픈마켓이나 이제 쿠팡이나 이런 데서 그냥 고객센터에서 전화하면 그, 그쪽에서 그냥, 그냥 바로 픽업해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냥 사업자 주소로, 뭐, 어, 지금 판매자, 판매자 분에게 그냥 가는 거예요. 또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왔다고 이제 저희 쪽에 이제 다시 반품 요청을 하잖아요. 그 배송비는 그러면 이중으로 들어갔는데 이건 누구의 잘못입니까? 이, 이, 이 중간에 위탁 판매 안 분의 잘못이죠. 네? 그러니까 제품에 문제가 있으면은 저희가 다 부담합니다. 제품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교환이나 반품이나 이 모든 것들은 저희 정든팜에서 다 처리가 됩니다. 근데 단순 변심이다. 그 왕복 택배료는 구매자 부담입니다. 근데 구매자, 그, 그 위탁 판매자가 본인 주소를, 반품지를 본인 주소를 해놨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왕복 택배를 줬어도 저희가 한 번 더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 따블에, 아니, 따블에, 따블에, 따블이 아니라 왕복 택배료 플러스 여기 한 번이 더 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꼭 반품할 때는 이렇게 먼저 연락을 주세요. 이 부분을 상세 페이지에다 올려놓는 것이 좋고, 그리고 한 곳의 저 위탁 판매를 하고 있다면은 그 부분으로 작성을 해서 넣어주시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보내는 주소, 아, 반품지 주소 모두가 다 정든팜이어야 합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다른 제품 또 팔, 판매하고 있으면 또 그 부분을 그렇게 해서 쓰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저희 쪽에 막 다른 제품도 올 거 아닙니까? 그럼 뭐 배송비, 이 배송비 부분이 만만치 않은 부분이에요. 이게 또 은근히, 예, 신경 쓰이는 부분이고, 아, 위탁 판매 하시는 분들에게도 수익이, 예? 자, 만 원짜리 팔아가지고 배송비에서 뭐 한 삼, 사천 원이 이게 날아간다. 그러면 이거, 아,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반품지 주소는 꼭 이거 한번 확인해서 이제 좀 하고, 반품 코드를 집어넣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이거 저희 제품만 이렇게 하는 경우, 그거 이제 저희, 예, 저희, 어, 정든팜, 네이버에서 정든팜 하면은 정든팜 홈페이지 나옵니다. 상단에 카톡 상담으로 물어보시면은 저희가 그 코드 번호는 알려드립니다. 아, 그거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자동 수거 이제 이런 부분이 있고, 저희 한, 저희는, 어, 특별한 부분, 개봉하지 않은, 왕복, 어, 개봉하지 않은 상태에서 무조건 그냥 바, 다 반품 처리해 줍니다. 어, 반품비는 받고요. 그까지 안 하면 내가 뭐 자선사 할까 합니까? 예. 근데 이제 다 반품을 받아주는데 저희한테 그냥 요청을 하세요. 아주 간단해요. 아, 요청하시면 저희가 그냥 반품 송장 바로, 어, 넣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날 반품 송장 번호가 나와요. 그리고 바로 그날, 그러니까, 어, 고객이, 고객이, 에, 에, 이제 저희 제품 그냥 택배 기사님에게, 에, 주시면은 그냥 바로 처리되는 부분입니다. 문 앞에 놔달라고 이렇게 요청하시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추가, 추가할 것은, 어, 이제 제품이 나갈 때 공오공으로 이제 변환해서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고객이 이제 주문할 때 그렇게 된 경우가 있죠. 근데 그것은 배송이 완료가 되면은 이 공오공 번호가 없어져 버립니다. 그때 반품 요청할 때 공오공으로 주문을 했던 건이라면 고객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어, 공일공, 저 핸드폰 번호를 다시 따가지고, 어, 알려주셔야 저희가 이제, 어, 반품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공오공으로 그대로 해서 반품할 경우에는, 어, 고객하고 연락이 안 되기 때문에 택배 기사님들이 방문했다가도, 어, 수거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내부에 사람이 없잖아요. 요즘에 거의 대부분. 예, 그렇게 하는 것이고, 어, 반품은 저희는 뭐 거의 없습니다. 먹는, 먹는 식품은 거의 없어요. 재구매율은 많은데, 에, 반품 요건은 거의 없으니까 그 부분에서는 하지 마시고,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 저 스마트 스토어나, 어, 쿠팡에 반품지 주소, 어, 그 부분을 꼭 체크를 하시고, 어, 저희 아닌 다른 상품, 저희는 뭐 저희 것만 팔으라고 막 요구하지 않습니다. 에, 다른 거 이게 팔, 팔 때는 그 먼저 연락을 하시고 반품을 해주세요. 이렇게 그냥 임의로 반품하는 것은 임의로 반품하는 분들이 그만큼 많아요. 생각 외로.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꼭 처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음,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어, 이제 상품 소싱하는 거, 어, 무엇을 팔 것인가 부분에서 어떻게 꺼내고 상품 제목을 이렇게 오십 글자 내에서 어떻게 해야 내가 팔 수 있는가, 그 부분 좀 심도 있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아, 그 부분 아, 어, 참고를 하시고요. 제가, 아, 월수금, 월수금 이게 일주일에 세 번 그 오후 열두 시 반 점심 먹고 딱, 에, 잠깐 가볍게 이제 보시라고 열두 시 반에 하는 겁니다. 저녁 때는 이제 또 일이 있어서 이제 못 보는 분들이 있으니까, 어, 월수금 열두 시 반에 이제 영상을 하고, 간혹 이제 토요일 날, 어, 실시간 방송을 한번 하니까, 어, 실시간 방송, 아, 토요일 날 미리 뭐 얘기를 해놓고서나 하면은 아직은 제가 좀 뭐 시, 시간적인 부분이 또 그렇게 내기가 어려우니까, 어, 갑작스럽게 합니다. 예, 참고를 해주시고, 어, 한번 이 지난 시간인데 영상들 한번 쭉 한번 몰아서 보세요. 그 재생 목록에 한꺼번에 몰아보기도 이제 넣어놨거든요. 그러면 그냥 틀어놓고 뭐 다른 일 하세요. 다른 일 하면은, 어, 이게 귀에 딱 두르는, 어, 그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 보시면 됩니다. 너무 막 정보를 습득하려고 막 재생속도 막 두 배로 막, 막 돌려가지고 막 이렇게 하면은, 어, 사람이 못 봐요. 멈추면 보이는 것들 이런 거 얘기, 얘기 있잖아요. 참고를 해주시고, 오늘은 그 반품에 대한 얘기를 한번 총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